당신은 혹시 목욕탕에서 따돌림을 당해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60이 넘어서 처음으로 그런 걸 당했습니다. 그것도 동네 목욕탕에서요. 평생을 남들 눈치 안 보고 살아왔는데 환갑이 넘어서 목욕탕 가는 게 두렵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시작이었어요. 내가 몰랐던 목욕탕에 보이지 않는 계급, 그 안에 무서운 세계 말입니다. 남편 사업이 잘 돼서 우리는 이 동네로 이사를 왔습니다. 강남에서 20분 거리에 있는 신도시였지요. 아파트도 이 동네에서 제일 좋다는 푸르자로 들어갔어요. 아들 둘이 모두 대기업에 들어가고 남편 사업도 궤도에 올라서 이제 좀 살만하다 싶었습니다. 여보, 이 동네 목욕탕 어디가 괜찮대요? 남편한테 물었더니 웃으면서 그러더군요. 아, 여기는 큰 목욕탕이 딱 하나밖에 없어. 다들 거기 가던데? 처음 그 목욕탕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가 기억납니다. 3월 초순, 아직 쌀쌀한 날씨였어요. 어서 오세요. 매점 아줌마가 환하게 웃으며 인사를 했습니다. 처음 오시는 분이시네요. 회원권 만드실래요? 한 달에 20만 원이에요. 아, 네. 그럼 그걸로 주세요. 돈을 내고 탈의실로 들어가는데 왁자지껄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자들 웃음소리, 수다 떠는 소리. 아, 동네 목욕탕이 이렇지. 이런 정겨운 분위기가 좋아서 큰 찜질방 대신 동네 목욕탕을 선호했거든요. 그리고 목욕을 하기 위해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때였습니다. 한쪽 구석, 제일 좋은 자리에 세 명의 여자가 앉아 있더군요. 한 명은 60대 후반쯤 돼 보이는데 덩치도 크고 머리에 금빛 링귀걸이를 한 게 눈에 확 띄었어요. 그 옆에는 조용해 보이는 여자가 앉아 있었고요. 또 한 명은 웃으면서 떠드는 게 제일 시끄러웠습니다. 그들의 시선이 제게로 향했어요. 훑어보는 눈빛이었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마치 뭘 평가하는 것처럼요. 전 그냥 모른 척하고 빈자리에 앉았습니다. 때를 밀기 시작했지요. 저기요, 새로 오신 분이시죠? 갑자기 그 세 명 중 한 명이 제게 말을 걸었어요. 제일 말이 많아 보이던 그 여자였습니다. 아, 네. 이번에 이사 왔어요. 어머, 그래요? 어디서 오셨는데요? 강남에서요. 아이고, 강남에서? 대단하시네. 어느 아파트로 이사 오셨는데요? 푸르자로요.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세 여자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금빛 링귀걸이를 한 여자가 날카롭게 한마디 던졌어요. 거기 비싸던데? 남편분이 뭐 하시는데요? 목소리에 가시가 돋쳐 있었습니다. 사업을 좀 해요. 무슨 사업인데요? 질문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마치 신문하듯이요. 전 어색하게 웃으며 대충 얼버무렸습니다. 너무 자세히 말하는 것도 자랑하는 것 같았거든요. 그냥 무역업 쪽이에요. 뭐 별거 아니에요. 그러고는 재빨리 때를 다 밀고 냉탕으로 갔습니다. 왠지 모를 불편함이 느껴졌거든요. 그 다음 주 다시 목욕탕에 갔어요. 이번엔 평일 낮 시간이었습니다.
탕에 들어가니 한산하더군요. 딱 한 명, 50대 중반쯤 돼 보이는 여자가 조용히 때를 밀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먼저 인사를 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그 여자가 환하게 웃으며 인사를 받았어요. 인상이 참 좋아 보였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뵀던 것 같은데. 아, 맞아요. 푸르자 사신다는 분이시죠? 저는 순자라고 해요. 여기 바로 옆 아파트 살아요. 순자 씨는 말수는 많지 않았지만 뭔가 편안한 느낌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여기 자주 오세요? 일주일에 한두 번? 남편이랑 애들 챙기다 보면 바빠서요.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자식 이야기, 남편 이야기, 시댁 이야기. 여자들이 모이면 의뢰하는 그런 이야기들이었지요. 근데 여기 목욕탕 분위기 어떤 것 같으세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순자 씨가 잠깐 뜸을 들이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글쎄요. 나쁘진 않은데. 여기 오래된 분들이 있거든요. 좀 텃세가 있어요. 아, 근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조용히 지내면 괜찮아요. 저도 처음엔 좀 그랬는데 이제는 그냥 조용히 다녀요. 순자 씨의 말에는 뭔가 경험에서 우러나온 조언 같은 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목욕을 마치고 나오는데 순자 씨가 물었어요. 혹시 시간 있으시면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여기 근처에 괜찮은 데 있어요. 좋아요. 우리는 목욕탕 근처 작은 카페로 갔습니다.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데 순자 씨가 정말 좋은 사람이라는 게 느껴졌어요. 전 원래 이 동네 토박이에요. 남편도 여기서 나고 자랐고요. 애들도 다 여기 학교 나왔어요. 아, 그러시구나. 그럼 동네 사정을 잘 아시겠네요. 그렇죠. 근데 요새는 새로 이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파트도 새로 많이 지어지고. 순자 씨는 자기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았어요. 대신 제 이야기를 잘 들어주었습니다. 아드님들이 대기업에 다니신다고요? 대단하세요. 얼마나 잘 키우셨어요. 아이고, 아니에요. 애들이 알아서 컸지. 겸손하시네요. 요새 애들 키우기 얼마나 힘든데요. 그렇게 우리는 2시간 넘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헤어지면서 순자 씨가 말했어요. 다음에 또 목욕탕에서 봬요. 전화번호 한번 주고받을까요? 그럽시다. 우리는 연락처를 교환했습니다. 새로운 동네에서 처음으로 친구가 생긴 것 같았어요. 그 다음 주 토요일 순자 씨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언니, 오늘 목욕탕 갈래요? 좋아요. 우리는 약속을 하고 목욕탕에서 만났어요. 그런데 이번엔 사람이 많았습니다.
주말이라 그런가 봐요. 탕에 들어가니 지난번에 봤던 그 세 여자가 또 있더군요. 금빛 링귀걸이를 한 여자, 조용한 여자, 그리고 말 많은 여자. 순자야. 금빛 링귀걸이를 여자가 큰 소리로 불렀습니다. 어, 경숙이 언니 오랜만이야. 순자 씨가 인사를 했어요. 오늘 누구랑 왔어? 아, 저번에 새로 온 분이네. 그 여자의 시선이 제게로 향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공손하게 인사를 했어요. 푸르자 산다던 분이지? 이름이 뭐예요? 김미선이라고 해요. 아, 미선 씨. 나는 허경숙이에요. 여기 이 동네에서 20년 넘게 살았어. 이쪽은 박정순이고 조용한 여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쪽은 최경미고. 말 많던 여자가 싱글벙글 웃으며 인사했어요. 반가워요, 미선 씨. 우리 자주 보겠네요. 최경미 씨의 목소리는 밝았지만 뭔가 눈빛이 달랐습니다. 마치 뭔가를 살피는 듯한. 순자 씨와 전 그들과 조금 떨어진 자리에 앉았어요. 그런데 이상한 게 계속 시선이 느껴지는 거예요. 힐끔힐끔 쳐다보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러고는 속닥속닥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순자 씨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신경 쓰지 마세요. 원래 저런 분들이에요. 전 그냥 때를 밀었습니다. 하지만 기분이 좋지는 않았어요. 목욕을 마치고 나오는데 매점 아줌마가 말을 걸었습니다. 미선 씨 푸르자 32평형 사신 분 맞죠? 어? 네. 근데 그걸 어떻게? 아, 저희 조카가 거기 부동산 해요. 얼마 전에 들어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완전 최고급이던데요. 부럽네요. 매점 아줌마는 웃으면서 말했지만 왠지 그 웃음이 불편했습니다. 밖으로 나오니 순자 씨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어요. 괜찮으세요? 응. 근데 왜 자꾸 그러는 거예요? 무슨 잘못한 것도 없는데. 순자 씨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여기가 그래요. 새로 온 사람, 특히 좀 잘 사는 것 같으면 시샘을 좀 해요. 그게 무슨. 경숙이 언니가 이 동네에서 제일 오래 살았거든요. 남편이 여기서 부동산도 하고 건물도 몇 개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 동네 제일인 줄 알죠. 아, 그렇군요. 정순이 언니는 조용하지만 경숙이 언니 오른팔이에요. 둘이 친구 사이거든요. 말은 없지만 은근히 센 사람이에요. 그럼 경미 씨는요? 순자 씨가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경미 씨는 좀 조심하세요. 저 사람이 제일 무서워요. 왜요? 말을 이쪽 저쪽 옮겨 다녀요. 겉으로는 친한 척하면서 뒤에서 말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경숙이 언니가 저 사람을 제일 좋아해요. 정보통이거든. 그 말을 듣는 순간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그 다음 주 수요일이었어요. 전 혼자 목욕탕에 갔습니다.
순자 씨는 시어머니 병원 모시느라 바빴거든요. 탕에 들어가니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딱 한 명 최경미 씨만 있더군요. 어머, 미선 씨, 오늘 혼자 왔어요? 경미 씨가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네, 순자 씨가 바빠서요. 그럼 우리 같이 얘기하며 목욕해요. 여기 와요. 경미 씨가 자기 옆자리를 톡톡 두드렸어요. 전 좀 망설였지만 거절하기도 뭐해서 그쪽으로 갔습니다. 미선 씨는 나이가 어떻게 돼요? 62이에요. 어머, 저랑 동갑이네. 그럼 언니 동생 하지 말고 편하게 지내요. 생일은 언제예요? 3월이요. 아, 그럼 언니네. 난 7월생이거든. 근데 뭐 그냥 친구처럼 지내요. 경미 씨는 참말을 잘했습니다. 재미있게도 하고요. 남편분은 무슨 사업 하신다고 했죠? 무역업이요. 아, 맞다. 근데 구체적으로 뭘 하시는데요? 무역이라고 해도 종류가 많잖아요. 전자부품 쪽이에요. 와, 대단하다. 요새 그게 잘 되나 봐요. 집도 푸르자에 사시고. 질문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남편 사업 이야기, 아들들 이야기, 집 이야기, 재산 이야기. 처음엔 그냥 친근하게 물어보는 줄 알았어요. 근데 점점 질문이 구체적으로 파고들더군요. 큰 아들이 어디 다닌다고 했죠? 삼성이요. 헐, 대박. 연봉이 엄청 높겠네요. 요새 삼성이 얼마 준대요? 글쎄요. 잘은 모르겠어요. 전 얼버무렸습니다. 솔직히 아들 연봉을 남한테 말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집은 샀대요? 아니면 전세예요? 아직 저희랑 같이 살아요. 어머, 효자네. 요새 그런 아들이 어딨어요. 미선 씨 복 받으셨다. 경미 씨는 계속 웃으면서 물었지만 전 점점 불편해지기 시작했어요. 둘째 아들은요? LG 다녀요. 와, 둘 다 대기업이네. 완전 대단한데요? 그냥 애들이 알아서 한 거예요. 겸손하시네. 그래도 부모가 뒷바라지 잘 해줘야 하는 거죠. 미선 씨 재산도 많으시겠어요? 아니에요. 그냥 평범하게 살아요. 에이, 평범하긴요. 푸르자가 얼마인데. 거기 30평대가 10억 넘게 하잖아요. 경미 씨는 마치 제 재산을 다 꿰뚫고 있는 것처럼 말했습니다. 근데 미선 씨, 강남에서는 어디 살았어요? 대치동이요. 어머, 대치동. 거기도 엄청 비싸던데. 그럼 집 두 채 있으시네? 아니에요. 대치동 집은 팔고 여기로 온 거예요. 아, 그렇구나. 얼마에 팔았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이 제 정보를 캐내고 있다는 걸. 글쎄요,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요. 남편이 다 처리했어서. 전 더 이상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목욕을 마치고 나오는데 경미 씨가 제 팔을 붙잡았습니다. 미선 씨, 우리 전화번호 좀 주고받아요. 나중에 같이 커피도 마시고 그래요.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번호를 줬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순자 씨한테 전화를 했어요. 순자 씨, 오늘 목욕탕에서 경미 씨 만났어요. 네? 둘이서? 응. 근데 자꾸 이것저것 물어보더라고요. 좀 불편했어요. 순자 씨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럴 줄 알았어요. 언니, 경미 씨한테 너무 자세히 말하지 마세요. 왜? 그 사람 입이 가벼워요. 들은 건 다 경숙이 언니한테 가요. 그리고 말을 좀 보태서 전해요. 보탠다고? 네. 있는 말도 없는 말 만들고 없는 말도 만들어내요. 조심하세요. 그 말을 듣고 나니 더 찜찜했습니다. 며칠 후 순자 씨한테서 급한 전화가 왔어요. 언니, 지금 시간 있어요? 응, 왜요? 만나서 얘기해요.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순자 씨의 표정이 심각했어요. 언니, 요새 목욕탕에서 소문 좀 도나 봐요. 무슨 소문? 언니 관한 소문이요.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무슨? 경미 씨가 그러는데 언니 남편이 사업하면서 빚이 엄청 많대요. 그래서 강남에서 도망치듯 이리로 왔다고. 뭐? 전 깜짝 놀라 소리를 질렀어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우리 남편 빚 같은 거 없어요. 오히려 사업이 잘 돼서 좋은 집으로 옮긴 거라고요. 나도 알아요. 근데 경미 씨가 그렇게 말하고 다녀요. 경숙이 언니한테도 그렇게 얘기했대요. 도대체 왜 그런 말을? 순자 씨가 난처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제 생각엔 언니가 너무 잘 사니까 시기하는 것 같아요. 푸르자에 사시고 아들들도 좋은데 취직하고 남편도 사업 잘하시고. 경숙이 언니가 그게 재미없는 거예요. 그게 무슨. 경숙이 언니가 이 동네에서 제일 잘 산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언니 같은 분이 오시니까 자기 자리를 뺏긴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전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럼 경미 씨는 왜 그런 거짓말을 퍼뜨려? 그게 경미 씨는 경숙이 언니 비위를 맞추려고 그러는 거예요. 경숙이 언니가 듣고 싶어하는 얘기를 만들어서 전해주는 거죠. 세상에. 순자 씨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요. 뭔데요? 경미 씨가 언니랑 저랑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한대요. 뭐? 경숙이 언니가 저한테 물어봤대요. 내가 왜 언니랑 그렇게 친하게 지내냐고. 언니 같은 사람은 믿으면 안 된다고. 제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순자 씨, 그런 말 듣지 마. 우리 사이를 왜 그렇게. 알아요, 언니. 근데 경미 씨가 저한테도 이상한 얘기를 했어요. 무슨 얘기? 언니가 저를 이용한대요. 이 동네 정보를 캐내려고 저한테 접근했다고. 말도 안 돼. 전 화가 났습니다. 나 순자 씨 처음 만났을 때 그냥 좋은 사람 같아서 친해진 거예요. 무슨 다른 속셈이 있었겠어요. 나도 알아요, 언니. 근데 경미 씨가 그렇게 말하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좀 이상하게 보는 것 같아요. 순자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경숙이 언니가 저한테 경고했어요. 언니랑 계속 어울리면 자기들하고는 안 만난대요. 뭐? 그리고 매점 아줌마도 요새 저한테 이상하게 대해요. 분명히 경미 씨가 뭔가 말을 했을 거예요. 전 어이가 없었습니다. 환갑이 넘어서 동네 목욕탕에서 이런 유치한 일을 겪게 될 줄이야. 그럼 나 어떡해? 그냥 당하고만 있어야 돼요. 순자 씨가 난처한 표정을 지었어요. 일단 목욕탕을 좀 쉬세요. 시간이 지나면 잊혀질 거예요. 하지만 언니가 나서서 해명하면 더 꼬여요. 경미 씨가 더 말을 만들어낼 거예요. 그냥 조용히 있는 게 나아요. 순자 씨의 충고를 따르기로 했습니다. 한 달간 목욕탕에 가지 않았어요. 한 달이 지나고 전 다시 목욕탕에 갔습니다. 순자 씨와 함께였어요. 괜찮겠어요? 응. 피해 다닐 수만은 없잖아요. 여기 목욕탕이 한 군데밖에 없는데. 목욕탕에 들어갔습니다. 허경숙, 박정순, 최경미 세 명이 다 있더군요. 어머, 미선 씨, 어디 아프셨어요? 한 달 동안 안 보이시길래. 경미 씨가 싱글벙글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니요, 그냥 바빴어요. 전 짧게 대답하고 자리에 앉았어요. 경미 씨가 다가왔습니다. 미선 씨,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남편분 사업은 잘 되시고. 그 말투에 가시가 숨어 있었습니다. 네, 잘 지내요. 아, 다행이다. 근데 요새 경기가 안 좋다던데. 무역업 하시는 분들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빚 있으신 분들은. 경미 씨가 의미심장하게 웃었습니다. 우리는 빚 없어요. 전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제가 들은 건 좀 다른데. 뭐 제가 잘못 들었나 봐요. 경미 씨는 교묘하게 의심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그때 허경숙이 끼어들었어요. 미선 씨, 혹시 우리 동네 부녀회 관심 있으세요? 부녀회요. 네, 우리 이 동네에서 제일 큰 모임이에요. 내가 회장하고 있어요. 돈 잘 쓰시는 분들만 모아놨는데 한번 나와 보실래요? 허경숙의 말에는 교묘한 함정이 숨어 있었습니다. 글쎄요. 생각 좀 해볼게요. 뭘 생각해요? 우리 다 좋은 사람들이에요. 매달 회비가 10만 원인데 미선 씨는 푸르자에 사시니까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죠. 10만 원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 모임에 들어가면 더 깊숙이 이들의 세계로 빨려 들어가는 게 느껴졌거든요. 죄송한데 전 모임 같은 거 잘 안 다녀서요. 허경숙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래요? 좀 아쉽네. 근데 이 동네에서 살려면 우리하고 친하게 지내는 게 좋을 텐데. 협박이었습니다. 박정순이 조용히 한마디 덧붙였어요. 여기는 좁은 동네예요. 다들 서로 알고 지내는데 혼자 튀면 불편한 일 생길 수도 있어요. 그들의 말에는 명백한 위협이 담겨 있었습니다.
다음 주에 갔을 때였어요. 목욕탕에 들어가니 허경숙, 박정순, 최경미가 있었습니다. 전 순자 씨랑 같이 있었어요. 순자야, 이리 와봐. 허경숙이 순자 씨를 불렀습니다. 순자 씨가 망설이다가 그쪽으로 갔어요. 요새 누구랑 놀아? 그냥 여러 사람들이랑요. 미선 씨랑 친하던데? 요새도 계속 만나? 네, 가끔요. 허경숙이 코웃음을 쳤습니다. 순자야, 내가 충고하는데 그 사람 조심해. 겉만 번지르르 하지 속은 어떤지 몰라. 언니, 그게 무슨. 경미가 들었는데 미선이가 너를 이용한대? 이 동네 정보 캐내려고 친한 척하는 거래. 제가 앉아있는 곳에서도 그 대화가 다 들렸습니다. 순자 씨가 당황하며 말했어요. 그런 거 아니에요. 언니가 그런 분 아니에요. 내가 뭘 알아? 사람 속은 모르는 거야. 최경미가 끼어들었습니다. 순자야, 내가 너 걱정돼서 그러는데. 미선이가 너한테 뭐라고 하던. 우리 욕 많이 했지? 아니에요. 그런 적 없어요. 순자 씨가 강하게 부인했지만 최경미는 계속 물고 늘어졌어요. 에이, 솔직하게 말해봐. 우리끼리인데 뭐. 미선이가 우리 무섭다고 하던데? 그런 말 안 했어요. 정말? 근데 내가 들었는데. 미선이가 너한테 우리 나쁜 사람들이라고 했다며? 최경미는 없는 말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순자 씨가 제 쪽을 힐끔 쳐다봤어요. 걱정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그런 말 안 했어요. 경미 언니 왜 자꾸 이러세요? 뭘 어째? 난 그냥 들은 대로 말하는 건데. 순자야, 네가 속고 있는 거야. 박정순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순자 씨 선택해야 할 것 같은데요. 우리랑 지낼 건지 미선 씨랑 지낼 건지. 왜 선택을 해야 돼요? 다 같이 지내면 안 되나요? 안 되지. 여기는 원래 우리 자리였어. 그런데 미선 씨 같은 사람이 와서 분위기 망치고 있잖아. 허경숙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순자야, 너 계속 미선이랑 어울릴 거야. 그럼 우리는 너 안 만나. 매점에서도 말 안 섞을 거야. 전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경숙 씨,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상한 건가요? 나이가 들면 이런 일은 없을 줄 알았는데 어이가 없습니다. 아니, 어쩌면 나이가 들수록 더 심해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특히 겉으로는 친한 척하면서 뒤에서 말을 만들어내는 사람. 있는 말도 왜곡하고 없는 말도 만들어서 사람들 사이를 갈라놓는 그런 사람들은 어딜 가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미움받고 시샘받고 따돌림 당하고 심지어 거짓 소문까지 퍼지는 일. 너무 속상하네요. 이후 이야기는 다음 편에 계속 들려드리겠습니다. 저와 같은 일을 경험하신 분이 계신다면 또는 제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긴 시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